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귀 기울여 잘 들어주세요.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 들고 그분을 맞으러 나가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에게 복이 있기를, 이스라엘의 왕에게 복이 있기를 하고 외쳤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연교회 아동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봄이 되고 예쁜 벚꽃이 우리 동네 주변 주변을 예쁘게 꾸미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도 벚꽃이 주변을 아름답게 해주듯이 가족과 주변 친구들에게 아름답고 예쁘고 멋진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를 전하고 사람들을 치유하고 도와주시던 그때는 이스라엘 나라가 로마로부터 지배를 받던 시대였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옛날 다윗 왕처럼 훌륭한 왕이 나타나서 자신들을 로마로부터 구해주고 자신들의 왕이 되어준 그런 메시아가 나타나길 기다렸어요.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마치 다윗 왕과 같은 훌륭한 왕, 자신들을 구원해줄 왕이 나타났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해주었어요. 오늘 말씀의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가장 큰 명절인 유월절이 되었을 때의 이야기예요. 유월절이 되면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예루살렘 성으로 모여들었어요. 이때 예수님도 예루살렘 성에 오신다는 소문이 쫙 퍼졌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너무 기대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오셔서 자신들을 로마로부터 구원해 주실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부터 성문에 모여서 자신들의 옷을 펼치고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때 사람들은 호산나 호산나 외치면서 이스라엘의 왕이여 우리의 찬양을 받으세요 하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대와는 달리 자신들을 로마로부터 구원해 줄 왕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구원하실 겸손의 왕으로 오셨어요. 정말 훌륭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해주고 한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라면은 아주 멋진 말을 타고 들어와야 할 텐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죠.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우리 친구들, 어린 나귀는 정말 정말 작기 때문에 성인 남자가 타면은 그 발이 바닥에 닿일락말락 할 정도로 작은 나귀였어요. 그런 나귀를 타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해 볼까요? 아주 멋지고 화려한 왕의 행진이 아니라 작고 초라한 모습으로 들어오셨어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왕처럼 높임을 받고 주목을 받고 멋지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우리를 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왕으로 오셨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은 구약성경 스가랴 9장 9절에서 미리 예언하고 있어요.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clears throat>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스가랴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작은 나귀 새끼를 타시고 겸손한 모습으로 공의를 베푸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겸손의 왕으로 오셨어요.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실 때 자신들을 로마로부터 구원할 왕으로 생각하고 호산나 찬양 받으십시오 하고 외쳤지만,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우리 모두를, 그리고 나 자신을 구원하신 메시아로 오셨음을 알고 우리의 영혼의 진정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호산나 호산나 찬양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 겸손의 왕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따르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가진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감사와 찬양을 소망 되신 주님께. 나의 삶 나의 꿈 주께 드립니다. 영원한 생명 되신 우리 주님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위에, 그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